오랜만에 친구들이랑 한잔하자고 동네에서 유명한 꼬치구이집을 갔는데 메뉴판을 보니 뭐 직접 만든 과일 소주도 있고, 근데 신기한 게 미숫가루 소주라는 게 있는 거임. 한 병에 사천 원이더라? 원래 이런 거 진짜 안 먹는데 미숫가루 소주가 뭔지 너무 궁금해서 처음 두 병 시켜서 마시는데 술맛이 하나도 안 나고 맛있는 거임. 그래서 이거 술맛 안 난다, 이걸로 훅 간 여자들 많겠니 어쩌니 시덥잖은 소리 하면서 똥집 안주로 이 미숫가루 소주를 셋이 총 일곱 병을 마심. 병수가 늘어나니까 취기가 도는 것 같기도 하고 기분 좋게 일어나서 계산하면서 미숫가루 소주 도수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니까 쪼개면서 소주는 안 드셨는데요? 하는 거임. 이게 미숫가루를 주문하고 소주를 또 따로 시켜서 기호에 맞는 비율로 섞어 먹는 거라대? 아니 말을 해주던가 들이. 아무튼 술집 가서 미숫가루 일곱 병 처먹고 옴. 뭐 이런 같은 경우가 다 있지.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